안녕하십니까, 우주마켓 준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상품은 저번 fidget spinner 일 탄에 이어 오늘 이 탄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이런 가장 시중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fidget spinner, 어, 그냥 오다가다 뭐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상품인데, 이런 흔한 것들도 많지만 이제 좀 이제 동호회 같은 것들도 생기고 어, 매니아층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무늬가 있는, 예, 이건 미국 국기 모양인데요. 이런 무늬가 있는 스피너들도 어, 출시가 되고, 이런 영화에서 볼 법한 어, 배 키, 어, 좌로도 한번 돌려볼 수 있고 우로도 한번 돌려볼 수 있는 이런 fidget spinner랑, 그리고 또 이렇게 그냥 보면 일반 스피너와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근데 무슨 또 이제 엘이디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또 돌리면 불빛이 나와요. 이렇게 빨간색, 파란색 이렇게 조화로운 불빛이 나오기 때문에 좀 더, 어, 이쁘게 보일 수 있지 않나. 돌리면서도 어, 심플한 것보다 이런 불빛 나오는 스피너도 있다는 거. 그리고 이거는, 어, 저는 처음에 스피너인지 몰랐습니다. 예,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어요. 정, 정사각형인데 이걸 어떻게 돌려야 되는지 저는 한 손으로는 네, 잘 못 돌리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돌려보면 어, 약간 팽이 같은 느낌도 들어요. 네. 한편으로는 그 해리포터에서, 어, 이제 날아다니는 그 막 해리포터나 헤르미온느가 막 쫓아다니는 그 그런 것들도 막 연상이 되고, 어, 굉장히 독특한, 어, 모양의 fidget spinner도 있다는 거, 어, 굉장히 참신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네, 어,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, 흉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네, 영화에서나 볼 법한 총알이 이렇게 박혀있는 fidget spinner, 무게도 상당하고, 어, 진짜 총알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살 정도로, 네. 근데 이걸 또 여성분들이 돌리시기에는 약간 무거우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총알이 빠지거든요. 그래서 총알이 하나하나씩 빠지기 때문에 이걸 다 빼시고 돌리시면은 또, 어, 무게도 절감되고, 어, 편하게 돌리실 수 있지 않을까. 네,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fidget spinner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아, 이거는 또 굉장히 독특한 이 해골 모양이 또 가운데 박혀 있어요. 어, 색깔도 굉장히 막 여러 방면에서 봐도, 어, 변할 정도로, 어, 독특합니다. 이것도 아까 이런 불빛 나오는 스피너처럼 돌아가는데 뭔가 무지개 모양이 연상이 되기도 하고, 어, 굉장히 이것도, 어, 신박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하나 이제 음악 하시는 분들 또, 어, 이런, 저는 이게 무슨 모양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음표 같다는 느낌. 예, 음표 같기도 하고 달러, 달러 같기도 하고, 네, 이것도 또 하나의 새로운 독특한 모양, 매니아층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, 어, 생각이 들고요.
그리고 제가 한번 생각해 본 거는, 네, 또 이 스피너가 이렇게 양손으로 돌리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이렇게 양손으로 돌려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를 한 손으로 돌려볼 수는 없을까, 예. 한 손으로 돌려볼 수는 없을까 해서 이렇게 한번 저도 시도해 본 적은 없지만, 어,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돌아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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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요. 근데 이게 비슷한 것끼리만 될 것 같은데 이게 하나 돌릴 때와는 다르게 또 이게 두께도 있고, 어, 무늬도 서로 다르기 때문에, 어, 좀 더, 어, 독특한, 예. 어, 굉장히 집중이 잘 되네요. 어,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을 정도로, 네, 이게 또 한 손으로 돌려도 잘 돌아가고 두 손으로 돌려도 잘 돌아갑니다. 어, 이렇게 두 개로 한번 돌려보시는 것도, 어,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. 스피너, 어, 그냥 보기만 해도 집중이 잘 되네요. 그냥 편하게 가지고 놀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뭐 공부하시거나 일에 지치신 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돌리시면서, 어, 정신 건강 회복하시고, 어, 마음의 안정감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주마켓 준이었습니다.